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님의 말씀을 나의 발등, 길빛으로 삼고 광야 같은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움을 간구하며 기도드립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이 우리 성령님의 조언을 듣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열어주시는 새 길을 발견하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온전한 평강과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열왕기하 20장 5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기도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네가 흘리는 눈물도 내가 보았다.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이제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입니다. 두드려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두드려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기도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네가 흘리는 눈물도 내가 보았다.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2차 세계대전이나 베트남전에 참전했다 포로로 잡힌 미군들 중에는 수용소에서 성탄절과 새해가 지나 사망하는 경우가 유독 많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성탄절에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지, 새해가 되면 돌아갈 수 있겠지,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견디던 이들이 그 기대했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경험하면서 결국 절망하고 낙심하여 알 수 없는 이유로 죽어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망 원인을 비공식적으로는 절망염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 이 세상에 들어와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이 질병과 죽음입니다. 인간이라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질병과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그 절망으로 인해 더욱 괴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조건만큼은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병들고 똑같이 상처받고 또 때가 되면 우리 성도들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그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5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가장 먼저 찾아가신 곳이 성전이 아니라 병든 이들이 모여있는 베데스다 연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38년간 낫지 않은 어느 병든 이를 만나셔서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오늘 아침 묵상 말씀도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과 아픔을 헤아리시고 그리고 우리를 고쳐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과 연약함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고쳐주시는 것은 단순히 질병만을 고쳐주시기 위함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족하던 것이 온전해진다라는 의미를 가진 대표적인 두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치유라는 단어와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질병을 담당해 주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죽음도 대신 짊어져 주셔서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고 살려주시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결코 연약함의 자리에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질병이나 불행을 신앙의 결과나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살아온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고 나의 연약함을 오히려 하나님께로 향하는 은혜의 도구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여전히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나의 이 연약함을 온전함으로 바꾸어 주실 예수님의 구원과 치유를 간구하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질병과 노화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의 아픔과 죽음을 지켜볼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앞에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말씀하시는 주님께 의지하며 그렇게 우리와 우리 이웃들의 아픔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와 우리 이웃들의 아픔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이야말로 38년간 외롭게 아파온 사람의 모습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고통 속에 누워있고 스스로 해결할 힘이 없지만 그 누구도 우리를 돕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나의 이 연약함을 알아주는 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저희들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나날이 연약해지는 저희들의 육신과 겉은 부족한 것 없어 보이지만 실은 깊이 병들어 있는 저희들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만져주옵소서. 깨끗함과 병고침과 새로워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진정으로 저희들의 아픔과 연약함이 낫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병든 자 고쳐주시고 악한 영 물리쳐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실 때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질병을 치유해 주시는 주님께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의 아픔을 기억하며 중보의 기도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기도를 이어가시겠습니다.